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아직 안 들어오셨죠? 제가 조금 일찍 들어왔습니다. 괜시리 일찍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혼자 떠들고 있습니다. 자, 한글 성격, 심리, 성명학. 주변에서는 저한테 한글 이름을 가지고 성격과 심리, 또 MBTI까지 같이 오랫동안 제가 한 거죠. 제가 한 성격과 심리를 알게 된 거는 사실은 29년 전에 한글 성명학을 배우고 나서 제가 사주를 배우면서 우리 가까운 저희 자녀 이름이 개명한 이름이 사주에서 피해야 될 십성과 똑같다는 거에 제가 깜짝 놀란 거죠. 결국은 피해야 될 게 이름을 상생으로 짓다 보니까 잘못 지어진 거를 제가 알게 되고, 또 이제 주변 사람들을 사주를 가지고 그 사람의 성격과 심리를 많이 연구하다 보니까 저는 거의 한 이 성격과 이름을 가지고 성격과 심리를 보고 상담한 것이 거의 한 27, 8년 돼요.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이름으로 심리 상담한다고 사무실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기까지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맨날 그 성격 심리 성명학의 창시자다, 뭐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박서지 선생님. 제가 일찍 들어왔죠? 우리 선생님도 일찍 오셔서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사주 명리학 또는 성명학 그리고 타로 카드를 통해서 그 사람과 그 사람의 마음과 운명을 이렇게 통합적으로 분석하고 또 심리와 삶의 균형을 이렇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상담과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영어로 짝 써놔가지고 누군가 했네. <laughs> 예, 이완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아유. 자, 선생님, 우리가 이름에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담겨 있고, 우리가 또 사주에는 기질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타로에는 지금의 어떤 현재 감정과 방향성이 담겨 있죠.
어떤 선생님은 치유와 치료를 구분을 잘 못하시면서 우리 성격, 심리, 성명학은 치유죠. 그 사람의 현재 마음, 심리 이것을 가지고 향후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치유죠. 위장병이 어떤 광고를 봤어. 아니면 내가 광고를 했어. 근데 이걸 먹으면 위장병이 좋아진다고 할 때는 위장병에 좋아지는 그 약이지만 그것을 갖다가 광고를 했을 때 그 약품이 그 뭐 음식이 뭐 위장병이 낫는다고 하면 그건 치료지 치유가 아니잖아요. 아니 위장병을 광고를 했는데 그게 치료지 치유입니까? 우리 이름은 어때요? 우리가 이름을 가지고 개복수술하는 건 아니잖아요. 치유지. 근데 치유와 치료의 개념을 잘못 적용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이 이름을 가지고 치유한다고 하는 것은 저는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치유의 성명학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한글 성명학의 그 유래, 원리를 찾다 보니까 1960년대에 이미 치유란 단어가 있었어요. 성명학 책에. 저는 막 온몸에 전율이 왔어요. 아, 우리가 이 부르는 발음, 음성, 그거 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가지고 이름과 사주, 그리고 타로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의 심리와 삶의 어떤 흐름을 함께 읽고 또 회복과 치유의 길로 우리가 안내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29년간 이 성명학과 명리학 그리고 심리 또 뭐 타로도 연구하고 교육현 그 온라인 동영상 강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수요일 날 밤에 10시에 제가 이제 11시까지 질문 시간을 이렇게 갖잖아요. 그래서 뭐 온라인 강좌라도 설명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질문할 게 없다고 안 하시는데 제가 이 온라인 동영상 사주 명리학, 뭐 이렇게 타로라든가 이제 그런 거는 제가 질문 시간도 마련하지 않으면 제가 불안해요. 제가. 아, 또 질문이 있는데 또 안 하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온라인 강의 들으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과정을 공부하고 계신 선생님들 오늘 밤에 또 10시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저는 그 말이 잘 안 나와요. 좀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근데 얘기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좌가 이렇게 온라인 동영상 강좌 이렇게 많이 있죠. 이거보다 더 많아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또 홍보하면 또 이제 좀 그러니까 제가 이 정도에서만 하고 점점점 이제 과정을 공부하다 보면 어떤 선생님들은 그래요. 선생님이 강의하는 거 모두 다 듣고 싶다고. 왜? 너무 사주 적용해서 상담할 때 너무 잘 맞으니까. 그것이 뭐냐면 일단 내 가족 거부터 했을 때 잘 맞아야 남의 것도 적용하기가 쉬운데 우리 거 가족을 해보니까 너무 잘 맞으니까 상담할 때도 입이 잘 열리고 상담하기가 좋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배우신 선생님들이 막 한 3, 4년씩 계속 배우고 또 사주 이제 계속 강의 들으시는데 우리가 사주와 그 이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 책도 홍보도 왜 안 하냐고 또 그래서 또 제가 이렇게 교보문고에서 판다고 이렇게 강의를 좀 홍보를 합니다. <laughs> 자, 우리가 그 이름을 보면 사람이 보인다고 제가 이 책 안에 있죠. 우리 선생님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름 속에 숨겨진 심리, 응? 또 당신의 불안한 거, 우울한 거, 공황장애, 우리가 이름에서 시작될 수가 있어요. 저도 좀 요새 제가 이름을 개명을 했잖아요. 왜냐면 원래 이름에 그런 조금 우울증이나 불안심 이런 게 좀 약간 있을 수 있는 이름인데, 개명한 지 제가 지금 22, 23, 23년도, 4년도, 5년도, 이제 한 2년 반, 3년 정도 되죠. 근데 제가 원래 잘 극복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외부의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면 그런 심리는 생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주와 이름으로 그 심리의 뿌리를 찾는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으시고, 당신의 마음도 이름이 알고 있고, 그러니까 치유 성명학이죠. 그렇죠? 그래서 한글 이름으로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첫걸음. 우리가 많은 도움을 주고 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봅니다. 자, 제가 오늘 조금 이제 프로그램을 조금 준비를 했어요. 왜 준비를 했냐면, 오늘 이제 질문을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제 카톡을 보냈어요. 뭐라고 했냐면, 사주와 이름이 우리 뭐냐면 성과 이름에서 재물이 없는데, 지금 오늘 주제가 어떤 이름이냐면 요 이름이에요. 요 이름. 요 이름인데 제가 조금 이렇게 한 글자를 가려야 되는데 안 가렸죠? 이렇게 하나도 좀 가릴까 이렇게? 하나도 좀 가려야 되는데 안 가렸어요.
<laughs> 이렇게 살짝. 자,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성과 이름에서 재물이 좀 불안한데 이 사람이 큰 사업을 큰 사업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이분은 저한테 성명학도 듣고 또 명리학도 듣고 또 직접 오래전부터 개명도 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면 갑갑하겠죠. 근데 이제 사주를 능숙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니에요. 지금 공부를 계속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도 어쩌면 제가 사주를 박도사 귀장술로 해가지고 제가 오늘 질문 시간에 제가 가을 9월 달부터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내가 그걸 좀 하려고 그래요. 해야 되겠어요. 오늘 일진 가지고 손님이 왔다. 그럼 어떻게 얘기할 것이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사주를 다 내놓고 이렇게 하는 방법을 제가 좀 상담 그 실력, 손님이 왔을 때 떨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것 좀 테크닉을 조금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물론 제 이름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무엇을 얘기를 또 하고 싶었느냐. 자, 우리가 이 사주와 이름이 인생에서 각각 얼마나 영향을 미치느냐 이거죠. 근데 그것이 성명학자와 또 명리학자 사이에서도 견해가 갈릴 수가 있어요. 성명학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이름을 무시해요. 응? 뭐 5%나 뭐 작용할까? 막 이러고 무시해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은 지금 저한테 성명학을 배우셔가지고 이름을 가지고 성격과 심리 상담이 얼마든지 가능하잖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성명학을 배우더라도 뭐 주역 성명학, 뭐 또 뭐 용신 성명학, 또 한자 수의 성명학, 자원오행 성명학 굉장히 많잖아요. 어떠한 성명학을 만나더라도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응? 그래서 예전에는 한자 수의 성명학에다가 무엇을 붙였냐? 아, 이 획수만 가지고 기중을 판단하는 것은 적중률이 떨어진다. 그래서 무엇을 붙였느냐? 사주 명리학에 육친을 붙인 거예요. 육신을 붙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치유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랬을 때에 우리가 성명학자와 명리학자 사이에서도 견해가 갈리지만 임상 경험과 상담 사례에 기반한 실질적 접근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또 기준이 있어요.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 제가 지금 우리가 하나 좀 개발을 하나 해야 되겠어요. 이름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금 갑자기 생각났어요. 적어놔야 돼. 이걸 적어놓고 적어놔야 돼. 자꾸 잊어먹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사주와 이름과의 관계를 볼 때 우리가 뭐라고 보냐면 사주는 70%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름은 30%다. 왜? 우리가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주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운명 구조예요. 그 사람의 기질, 그 사람의 건강, 정서적인 기반, 대운의 흐름, 또는 어떤 관계의 성향 등 삶의 전반적인 기본적인 틀은 우리가 사주에서 나오죠. 그리고 인생의 방향성, 그것도 결정하는 것이 다 사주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근데 뭐예요? 우리가 이름과 우리가 같이 접목을 시켰을 때 같은 띠이고 이름은 같은데 다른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전문가에게는 그 차이점이 보여요. 관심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잘 안 보이죠. 제가 제 유튜브에 있을 거예요. 같은 이름인데 하나는 남자고 하나는 여자예요. 같은 연예인이에요. 그거 제가 올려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름이 같아도 사주팔자의 그릇을 구별하는 방법인 용신과 격국에 따라서 인생의 어떤 중심에 달라져요. 어우, 이거 큰일 났네요. 녹화를 계속하기 위해서 디스크 공간이 부족하대. 큰일 났네요. 그러면 이게 제가 미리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확인을 못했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녹화가 이제 저장이 안 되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조금 하고 조금 했다가 다시 또 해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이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우리가 70%는 그 사람의 사주예요. 그리고 이름은 30%예요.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사주가 가진 장점 70%, 또 단점도 70%가 될 수가 있죠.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게 또는 조율할 수도 있고 보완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우리가 이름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심리적인 영향 기준이에요. 그럴 때는 우리가 심리적으로 볼 때는 또 틀려요. 심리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60%, 60%가 사주고 이름이 40%예요. 그러면 이름은 사람의 어떤 무의식, 감정, 정서에 직접 작용하는 소리의 파동을 갖고 있어서 사주보다 더 빠르게 심리적인 반응과 감정 흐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재물은 대인관계, 가족 간의 어떤 소통 문제, 이렇게 또 뭐 건강 이런 게 다 어때요? 우리 특히 뭐 공황장애나 우울증, 자살 충동 등은 이름과 사주의 도식작용, 뭐 극성, 뭐 이렇게 좀 중첩이라든가 또 극이 심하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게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저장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하니까 지금 9시 14분이잖아요. 아이고, 지금 우리 대리사 선생님 들어오셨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이 공간이 조금 부족하면 녹화가 안 돼서 제가 5분 후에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저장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죄송합니다. 제가 그걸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요. 자, 죄송하고 제가 5분 이따 다시 들어올게요.